뮤지컬 배우 최정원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개그맨 강호동에 대한 호감을 드러내며 화제를 모았다. 최정원은 6월 21일 방송된 JTBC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 출연해 과거 SBS 예능 스타킹에서 강호동과 함께했던 경험을 떠올리며 그에 대한 깊은 인상을 전했다. 그는 저런 남자라면 진짜 사귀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막 지어낸 게 아니다라며 강호동에게 느꼈던 진심 어린 호감을 솔직하게 털어놨다. 이어 최정원은 스타킹 당시 나는 거의 고정 패널이었고 그땐 SBS 딸이라고 불릴 정도였다. 호동이를 그때 처음 봤는데 왜 사람들이 강호동, 강호동 하는지 그때 알았다며 아이들의 에너지를 끌어내기 위해 무릎 꿇고 눕기도 하며 혼신의 힘을 다하는 모습을 보고 큰 감명을 받았다. 나도 호동이 같은 방송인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다고 회상했다. 이 이야기에 MC 서장훈은 오늘 살짝 느꼈다. 호동이의 여러가지 액션이 뮤지컬적이라며 강호동의 몸짓과 표현력을 칭찬했고 최정원은 이에 웃으며 화답했다. 이어 그는 내가 이상민이 노래로 한 프로그램에서 1등을 했다. 그때는 기립박수를 쳤는데 왜 지금은 앉아있느냐며 너스레를 떨었고 이상민은 불후의 명곡에서 최정원이 1등했다며 박수를 보내 분위기를 훈훈하게 만들었다. 최정원은 1998년 뮤지컬 제작자 임영근과 결혼해 딸을 하나 두었다. 딸은 현재 가수 유아 본명 임유아로 활동 중이다. 하지만 지난해 남편 임씨의 BTOB 미투 논란이 불거지면서 가족사 역시 주목받았다. 당시 최정원은 남편은 십수년 전부터 많은 금전 문제를 일으켜왔고 현재 이혼 절차를 준비 중이라며 1년 전부터 별거 중이라고 밝혔다. 이 같은 고백은 그녀가 오랜 시간 혼자서 감내해온 가정 내 갈등을 보여주며 대중의 안타까움을 샀다. 한편 최정원은 국내 대표 뮤지컬 배우 중 한 명으로 다수의 뮤지컬 무대에서 활약하며 연기력과 가창력을 인정받아왔다. 그의 딸 유아 또한 싱어송라이터로 음악 활동을 활발히 이어가며 뮤지컬 DNA를 잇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최정원은 진솔한 고백과 함께 특유의 유쾌하고 당당한 매력을 드러냈으며 강호동과의 과거 인연을 바탕으로 따뜻한 감동과 웃음을 동시에 선사했다. 방송 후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최정원의 호감 표현이 너무 귀엽고 솔직하다. 강호동의 진심이 그 당시에도 통했나? 보다 최정원의 입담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